난이 재우고 있어. 잘 자네. <laughs> 뭐야 그거. <laughs> 잘 잤어요?
아빠 운동 갔다 올게. 가지마.
안 갈게, 안 갈게. <laughs> 오예, 아빠 운동 안 간대? <laughs> 아, 결국 안고 나온다고.
너가 이렇게 웃으면 아빠가 어떻게 나가? 너가 이렇게 웃으면 아빠가 어떻게 운동 가냐고.
응? 아빠 갔다 와요. <laughs> 갔다 와요. <laughs> 어이구, 아빠 운동 잘 갔다 오라고 얘기해주는 거야? 웅, 웅, 웅.